이거를 자릿수별로 십진법 체계에서 배웠었죠. 이게 1이 자리, 이거는 10분의 1이 자리, 이게 100분의 1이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3은 이제 10분의 3이 되겠죠. 값은. 그리고 7은 여기서 100분의 1이 자리니까 이것이 100분의 1이 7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것을 100분의 얼마예요? 여기가 이제 10분의 3이란 건 100분의 30이기 때문에 여기 왜냐하면 곱하기 10, 여기도 곱하기 10, 이렇게 분모 분모에 똑같은 걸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하면 여전히 같은 분수니까 이게 100분의 30 더하기 이제 100분의 7 이래서 100분의 37이죠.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것은 100분의 37은 0.37이에요. 100분의 37은 0.37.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100분의 1이 자리가 100분의 1이 자리가 그림으로 보면 37개 있어요. 100분의 1이 37개 있으면 0.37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맨 끝에 자리가 이제 여기 100분의 1이 자리가 37번 있는 거죠. 100분의 1이 자리가 37이면 0.37이고, 이거는 10분의 1이 자리가 3, 100분의 1이 자리가 7. 이렇게 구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예. 명확하게 이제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100분의 1을 우리가 0.01이라고 해요. 0.01. 왜냐하면 10분의 1이 자리는 없죠. 1이 자리도 없죠. 근데 100분의 1이 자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 100분의 1을 우리가 0.01이라고 하고, 이 100분의 1이 37번 있으면 0.37이다. 또는 100분의 37이다. 근데 이걸 자릿수별로 보면 10분의 3 더하기 이제 100분의 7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구별해서 볼 수 있어야 돼요. 0.01. 우리가 이제 소수 둘째 자리라고 보통 하거든요. 근데 아직 제가 이제 소수 둘째 자리, 첫째 자리 이런 게 순서만 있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표현하지 않았어요. 자리값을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100분의 1이 자리다 이렇게 알아두시는 게 아직까지는 좋을 것 같아요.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색칠된 크기를 이제 소수로 나타내시오. 여기 이제 100, 이게 10조각이고 여기도 10조각이니까 전체가 이제 100조각이 될 거예요. 그렇죠? 100분의 1, 2, 3, 100분의 3이니까 이게 0.03이에요. 100분의 1이 자리가 3번 있어야 되겠죠? 100분의 9니까 이건 0.09예요. 10분의 1이 자리 없어요. 이거는 100분의 6이니까 0.06. 100분의 8이니까 0.08. 0.01이 한 번, 0.01이 두 번 이렇게 이제 개수를 세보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자리를 100분의 1이 자리가 굉장히 작은 거예요. 100분의 1이 자리가.